여보, 오늘은 일찍 들어오는 거지? 어제도 술 먹고 그제도 술 먹느라 늦게 들어왔잖아.
아, 미안해. 고등학교 동창 친구들이 보자고 하는데 진짜 오늘은 조금만 마시고 일찍 들어갈게.
어제는 대학 동기들이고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맨날 그렇게 술만 마시면 어떡해?
미안해. 친구들이 내 결혼도 축하해주고 취직도 축하해준다면서 자꾸 모이는데 주인공인 내가 안 갈 수 없잖아. 자기도 알다시피 내가 발이 좀 넓은 편이잖아.
친구 별로 없는 사람은 어디 서러워서 살겠나? 그래도 신혼인데 적당히 눈치껏 도망 나와야지. 술 먹자고 부르는 대로 다 나가면 나랑 싸우자는 거야? 그리고 요즘 자꾸 귀가 시간이 조금씩 늦어지는데 오늘은 10시까지 들어와.
10시? 그건 좀. 애들 8시에 만나서 밥 먹고 소주 한잔하면 10시일 것 같은데.
어제도 자기 10시까지 들어온다고 나랑 약속해놓고 12시 넘어서 들어왔어. 원래대로라면 12시 넘으면 외박이야. 신혼 3개월 만에 외박이 말이나 되는 소리야?
알겠어. 오늘은 최대한 일찍 들어갈게요.
10시는 좀 그렇고 11시까진 무조건 들어와. 여보, 11시야 벌써. 언제 들어올 생각인데? 아무리 술 마시고 있다고 해도 전화는 왜 안 받아? 내 카톡 보는 대로 전화해. 여보, 오늘도 12시 넘는 거야? 이젠 아예 전화기도 꺼져 있네. 문자 한 통 없이 지금 어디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무슨 사고라도 난 거 아니지? 올해 초 결혼해서 한참 행복하게 깨를 볶아야 하는 신혼이에요. 하지만 제대로 된 신혼생활을 해보기도 전에 남편은 매일같이 술 약속이 있다며 밤늦게 들어오고 일주일에 최소 3일 이상 만취 상태로 집에 들어왔어요. 결혼 전에도 워낙 모임 좋아하고 친구들이 많은 남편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될 줄은 알고 있었지만 정말이지 해도 너무하더라고요. 매일같이 술에 취해 들어오고 귀가 시간은 점점 늦어지더니 이제는 아예 외박까지 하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보, 진짜 너무 미안해. 나 방금 일어나서 당신 카톡 지금 봤어. 어제 배터리가 없어서 핸드폰 꺼져 있었고 3차로 친구 집에서 술을 마시다가 너무 취해서 그대로 잠들어 버렸네.
밤새 연락 안 되더니 지금 아침 7시야. 뭘 잘못했는 줄은 알아? 당신 친구 누구네 집에서 잔 거고 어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똑바로 말해.
내 친구 정훈이 알지? 그때 내 결혼식 때 축가 불렀던 애. 걔랑 1차부터 너무 많이 마셔서 둘 다 너무 힘들더라고. 2차에서 조금 마시다가 걔네 집에 가서 마무리로 맥주 한 캔만 더 하려고 했는데 술이 너무 취해서 잠들어 버렸어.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당신 어제 고등학교 동창들 만난다고 했잖아. 정훈 씨는 대학교 때 만나서 친해졌다고 하지 않았어?
사실 어제 고등학교 동창들 만난 게 맞는데 걔들이랑 2차로 술 마시다가 마음 맞는 애들끼리 3차, 4차 더 마셨어. 밤새도록 술을 그렇게 마셨다고 하면 당신이 더 화낼까 봐.
그럼 잠도 안 자고 아침까지 술을 마셨다고?
아니, 그건 아닌데. 새벽 3시까지 마시다가 가까운 친구 자취방에서 자고 지금 일어난 거야.
아, 됐어. 그 말을 내가 어떻게 믿으라고.
어제 같이 술 마셨던 애들이랑 전화통화 해볼래?
싫어. 목소리 듣고 싶지도 않아. 일단 이번 한 번은 내가 자기 하는 말대로 믿고 넘어가는데 두 번 다시 이러면 나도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
알겠어. 진짜 미안해. 다신 이런 일 없을 거야.
결혼한 지 석 달도 안 되어 결국 외박까지 하더라고요. 술 마시다가 친구 집에서 잤는데 속이 부글부글 끓고 눈이 뒤집어지는 것 같았지만 그냥 꾹 참고 넘어가기로 했어요. 남편이 그날 밖에서 무슨 짓을 하고 돌아다녔는지 솔직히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저를 속이는 것이 가능하잖아요. 부부 사이에는 무엇보다 신뢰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시작부터 결혼 생활에 금이 가는 것이 싫었고 저런 남편의 술버릇도 시간이 지나면 고쳐질 수 있다고 생각했죠. 오늘 우리 친정 가야 하는 거 알지? 퇴근하면 바로 집에 들어와. 8시에 식당 예약해놨으니까.
아, 오늘 장인어른 생신이라고 했지? 근데 어쩌지? 나 오늘 진짜 급한 약속이 잡혔는데.
무슨 급한 약속? 내가 지난달부터 우리 아빠 생신이라고 얘기했잖아. 우리 둘이 같이 오는 줄 알고 계실 텐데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디 있어? 대체 무슨 약속이길래 그래?
뭐라고 지금 당장 말은 못하겠는데 아무튼 진짜 나한테는 중요한 약속이야.
그 중요한 약속이 뭐냐니까? 나한테 납득이 가도록 설명을 해야 할 거 아니야?
그런 게 있다니까? 오늘 당신이 식당 예약한 곳이 어디라고 했지? 도산공원 근처에 있는 한 식당이라고 했나? 내가 당신 계좌로 지금 50만 원 보내줄 테니까 장인어른 장모님 더 맛있는 거 사드려. 진짜 미안해. 지금 이 약속은 도저히 취소 못하는 거야.
뭐? 50만 원? 당신 요즘 돈 많이 버나 보네? 아무리 그래도 개구리 올챙이적 시절은 잊지 말자. 지금 누구 앞에서 돈 이야기를 꺼내?
아니, 그런 의도는 아니었어. 나는 그냥 죄송한 마음에 식사라도 맛있는 거 하라는 소리였지.
결혼하고 처음 맞는 처가 부모님 생신인데 어떻게 사위가 펑크를 낼 수가 있어? 진짜 나를 사랑하긴 하는 거야?
물론 사랑하지. 사랑하니까 내가 당신이랑 결혼을 했지. 자기 계좌로 방금 100만 원 보냈어. 진짜 미안해. 맛있는 거 사 먹고 장인어른 용돈도 드려. 알겠지?
진짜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봐.
에이, 화내지 말고. 나 오늘도 조금 늦게 들어올 것 같으니까 당신도 아예 저녁 먹고 친정에서 하루 자고 오던지.
우리 친정아빠 생일이라고 한 달 전부터 시간 비우라 이야기했지만 당일에 다른 약속이 있다면서 펑크를 내더라고요. 그게 무슨 약속인지 아무리 물어봐도 무조건 중요한 약속이라고만 하고 급하게 돈으로 마무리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며 남편에게 크게 실망했어요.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왔지만 그날이 아빠 생신이라 부모님을 걱정시킬 수는 없었죠. 원래는 한정식 집에 네 사람 예약을 해놨었지만 남편이 안 간다고 하면서 준 돈으로 부랴부랴 한정식 예약을 취소하고 한남동에 있는 H호텔에 뷔페를 먹기로 예약을 바꿨죠. 그리고 그날 저녁 저는 그곳에서 절대 봐서는 안 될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보, 자기야, 내 말 좀 들어봐. 진짜 당신이 오해한 거라니까?
오해? 나 혼자 본 것도 아니고 우리 부모님까지 생생하게 봤는데? 이제 와서 무슨 오해라는 거야? 당신이 우리 아빠 생일에 펑크 내고 처음 보는 여자랑 팔짱 끼고 뷔페 먹고 있던 거?
아니, 진짜 이상한 관계는 아니라니까? 예전에 알고 지내던 동생인데 오늘이 걔 생일이라고 해서.
알고 지내던 동생 생일이 당신 장인 생일보다 훨씬 중요한 거야? 이제 와서 쓸데없는 변명하지 말고 당신이 저지른 일에 책임을 져.
진짜 그냥 아는 동생이라니까. 원래 친하게 지냈는데 나 말고 생일 챙겨줄 사람이 없다고 하더라.
이제 보니 저 여자 우리 결혼식에도 왔었네? 내가 당신 친구 정훈 씨한테 방금 물어보니까 그 여자랑 대학 동창이라며? 왜 1분도 안 지나서 들킬 만한 거짓말을 해?
아니, 진짜 그런 거 아니라니까.
됐어. 더 이상 서로 추해지기 전에 이혼하자. 내가 사람을 잘못 본 것 같아.
여보, 내가 무조건 잘못했어. 잠깐 서로 간에 오해가 있고 내가 조금 실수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 없을 거니까 한 번만 용서해줘.
글쎄, 나는 그렇다 쳐도 우리 아빠가 절대로 당신 용서 못한대. 아까 큰아빠한테도 전화하시는 것 같더라. 월요일부터 다른 직장 찾아보는 게 빠를 거야.
여보, 나 진짜 당신밖에 없는 거 알잖아. 당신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아무것도 아니겠지. 빨리 집에서 짐부터 빼. 일단 나도 정신이 하나도 없으니까. 서류는 나중에 내가 준비되면 부를게.
여보, 진짜 그러지 마.
사실 저희 남편은 결혼 전에 백화점 남성복 매장에서 일을 하던 사람이었어요. 아빠 옷을 사기 위해 백화점에 따라갔다가 거기에서 알게 되었고, 저희가 결혼까지 생각하며 진지하게 만난다는 걸 알게 되신 부모님이 큰아버지 회사로 추천해서 취직을 시켰던 거죠. 좋은 집에 살고 월급 많이 주는 좋은 직장을 다니니까 남편이 간덩이가 부어도 단단히 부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결혼 생활을 몇 년 하고 바람을 피운 것도 아니라 신혼생활 제대로 해보기도 전에 이런 일이 생기니 너무 황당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대학교 때부터 그 여자와 만났다 헤어짐을 반복하던 상태였고, 저와 사귀던 중에도 몰래 만나왔고, 심지어 제 결혼식 사진에 그 여자가 버젓이 있더라고요. 이혼은 물론이고 두 사람 모두에게 소송까지 진행 중이에요. 저희 부모님도 단단히 화가 나셨으니 절대 곱게 넘어가진 않을 겁니다. 이제 와서 뒤늦게 내용 증명 받아보고 잘못했다며 싹싹 빌고 있지만 본인들이 지은 죄는 끝까지 책임지고 갚아나가길 바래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